청포도가 뜨거운 여름 햇살을 가리고 예쁜 강아지가 마당을 거니는 이 한가로운 시골집에 요즘 뭔가 범상치 않은 일이 있나 보다. 이웃들이 놀라다 못해 주주클럽까지 불러들인 주인공은 바로 이 집 강아지 순이. 전국 어디에나 있는 평범한 시골 개다. 사실 녀석의 비밀은 뒤쪽에 있다는데 살짝 공개되는 뒷모습. 세상에, 뒤쪽 두 다리 사이에 붙은 것은 분명 또 하나의 다리. 순이는 다리가 5개다. 오족견 순이의 이야기. 약 2달 전 모두 5마리의 예쁜 강아지를 낳은 흰둥이. 그중 한 마리가 바로 오늘의 주인공 순이다. 이름 그대로 순하고 예쁜 강아지지만 태어날 때부터 다리가 5개라는 장애 때문에 남모를 아픔도 많이 겪고 있다. 문제의 5번째 다리는 모양만 완벽하게 갖추고 있을 뿐 힘을 주거나 관절을 구부리거나 땅을 디딜 수도 없다. 한창 호기심도 많고 뛰어다니고 싶은 것도 많은 순이. 하지만 몸이 불편해서인지 자꾸만 어미 흰둥이에게만 집착을 한다. 잠시 제자리에 앉을 때도 늘 자신의 다리를 깔고 앉아야 하는 순이.
뼈도 다 있거든요, 지금. 다 붙어있는 상태고 그리고 마디도 다 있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쓸모가 없으니까 그게 불편할 것 같고 좀 안쓰럽죠, 보면.
영락없이 앙증맞은 강아지의 발. 하지만 순이에겐 너무도 무거운 짐일 뿐이다. 평화롭게 낮잠을 즐기는 강아지들. 누가 깨우지 않아도 점심시간만 되면 부지런히 한 곳으로 모여든다. 비슷한 시기에 태어난 말라뮤트들까지 가세해 늘 치열한 쟁탈전이 벌어진다. 멀리서 바라보던 순이도 열심히 달려가 보지만 몸이 불편해서인지 좀처럼 끼어들 틈을 찾지 못한다. 식욕이야 남들 못지않지만 웬일인지 순이는 금방 포기하고 만다. 강아지 떼는 다른 동료들과 경쟁하며 사회성을 익히는 것도 중요하다. 하지만 순이는 같이 태어난 형제들 틈에서도 철저히 소외되고 있다. 결국 오늘도 밥은 포기하고 만다. 불편한 다리 때문에 성격마저 소심해지는 순이. 늘 의자 뒤에 홀로 남겨진 채 아무런 기운도 의욕도 없다.
다니기에도 불편해 보이고 다른 애들처럼 막 이렇게 뛰어다니시는 게 다른 애들보다는 좀 늦는 것 같아요. 뛰어다니는 거나 어디 이렇게 계단 같은 거 올라가는 거나 보면은 다른 애들보다는 좀 늦는 것 같아요.
흰둥아, 너 그 뼈 먹으면 안 돼. 흰둥.
말 잘 듣는 흰둥이도 딱 한 가지 고집을 부릴 때가 있다. 바로 자기 새끼들을 챙기는 일이다. 언제나 맛있는 것이 보이면 부지런히 강아지들에게 물어나르는 흰둥이. 하지만 흰둥이가 챙겨주는 간식 시간에도 순이는 좀처럼 끼어들질 못한다.
순이야.
순이의 행동 반경은 무척 좁다. 넓은 마당 대부분을 포기하고 늘 어미 곁으로만 파고든다. 그리고 치열한 경쟁에는 아예 끼어들지를 않는다.
순이 쟤, 어머, 순아. 제가 요새 왜 맨날 저속에만 들어가서 자지? 순아. 순.
남들보다 저애들은 막 뛰어노는데 이거는 조금 뛰어놀다 지치니까
자, 기운이 없어. 순아, 순아, 순아. 순아, 나와봐. 엄마 찌찌 먹어야지, 찌찌. 아우, 배고팠어. 조금만 줘. 아빠도 참어.
어미 젖을 먹기 위해 치열하게 매달리는 강아지들. 이번에도 순이가 못 먹을까 봐 아주머니까지 나서보지만 말려서 되는 상대가 있고 안 되는 상대가 있는 법이다.
니네 그만 먹어. 순이만 먹으라.
조금 매몰차지만 이 혼란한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 어미 흰둥이가 먼저 물러서고 만다. 이번에도 배고픔을 해결하지 못한 순이, 엉거주춤 주눅이 들어있는 녀석에게 슬그머니 흰둥이가 다가온다. 다른 녀석들 몰래 젖을 먹이기 위해서다. 하지만 매 끼니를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도 없는 일이다. 결국 혼자 일어서야 하는 순이. 하지만 갈수록 의기소침해질 뿐이다.
하면서 대소변을 많이 보니까 더 지저분해지네.
하나같이 예쁘고 하나같이 귀한 강아지들이지만 흰둥이도 언제나 순이 걱정이 앞서는 모양이다. 어미의 관심이 집중되자 순이에게 쏟아지는 질투도 만만치 않다. 가장 힘이 센 큰형이 나서서 괜히 시비를 걸더니 아주 간단하게 순이를 제압해버린다.
조종 얘가 내려오면 어떡해? 떨어지면.
변변히 반항 한번 못해본 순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일은 다시 의자 밑으로 숨는 것뿐이다.
평생 이러고 살아가는 게 굉장히 안쓰럽잖아요, 이게.
그런데 순이의 장애는 다리뿐만이 아니다.
그리고 어머.
그럼 암놈이에요?
네, 네, 아니 암놈 순놈.
암놈 하나 순놈 하나 달렸으니까 암놈인지 순놈인지.
이게 또 무슨 말씀인가?
암놈하고 순놈 성기를 다 갖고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렇죠. 거기다 똥꼬가 하나면 중성이라고 어쩌야지만 똥꼬도 두 개인데 어떻게 그렇게 되나.
과연 좌우로 하나씩 두 개의 생식기가 달려있다.
순놈 생식기.
더군다나 서로 다른 성이다.
또 항문은
꼬리를 들춰보니 항문도 두 개다. 게다가 그중 하나는 막힌 상태.
병원에
태어난 지 2달이 넘도록 아무도 순이의 성별을 모른다. 눈에 보이는 것이 이 정도라면
염증이 생긴 것 같아.
지금 너무 어려서 안 되나?
도대체 순이의 장애는 얼마나 심각한 것일까? 과연 고칠 수는 있을까? 정확한 검진을 위해 병원을 찾았다. 순이의 첫 병원 나들이. 그리고 의사 선생님도 이런 신기한 경우는 처음이다.
그래서 자세한 거는 엑스레이 찍어봐야 되는데 이게 완전히 그냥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고 뼈가 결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술 자금이 되게 복잡할 거예요. 신경 발달 상태는 약해요. 감각이 좀 둔해요. 거의 통증을 느끼지 않는 상태인 것 같아요. 꼬리의 반응 상태보다 다리의 반응 상태가 약해요.
통증도 느끼지 못하는 다리라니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 좀 더 정확한 검진을 위해 엑스레이 촬영을 하기로 했다. 엉뚱한 위치에 생겨나버린 제5의 다리. 과연 그 정확한 구조는 어떤 모습일까?
샴도 아니고 기형도 아니고 좌측 골반 쪽이 약간 더 발달된 상태에서 그쪽 부분이 요 가운데 제5다리와 연결되어 있고요. 수컷 생식기를 제거해 주는 게 좋아요. 그쪽에는 잘못하면 염증도 많이 생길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가운데 겹쳐가지고 끌고 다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술을 하게 되면은 아직 간 발달 부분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간이 어느 정도 발달되고 나야 수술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성장도 체중이 적어도 한 3kg 이상은 돼야 수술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엉뚱한 다리 때문에 순이의 골반 전체가 기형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아직 수술을 이겨내긴 순이의 체력이 너무 약한 상태다. 그날 오후 순이와 강아지들이 집안 거실에 모였다. 뭔지 모르지만 왠지 예감이 좋아 보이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애기들 간식 좀, 그러니까 맛있는 것 좀 주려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수술도 해야 되고 그러는데 아무래도 좀 안쓰럽고 그러니까 좀 맛있는 것 좀 주려고 그러고 있어요. 아가들아, 맘마.
순이 때문에 마련한 특별 간식. 그런데 경쟁자들이 만만치 않다. 순이네 형제들에다 원래 안에서 키우던 강아지들, 거기에 아기 돼지들까지 합세해 온통 정신이 없다. 그런데 이 혼란을 평정할 절대 강자가 나타났다. 난폭한 포식자 띵이. 그의 단 한마디에 거실은 물을 끼얹은 듯 고요해진다. 간식은커녕 모두들 몸사리기에 바쁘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순이 녀석 슬그머니 접시에 다가가 겁도 없이 간식을 먹기 시작한다. 너 누구냐? 어? 물론 결과는 예상을 벗어나지 못했다. 순이야 도대체 왜 그런 거야?
그래도요. 도전은 늘 중요한 거예요.
병원에 가선 안 좋은 소리만 듣고 게다가 간식까지 빼앗긴 순이, 이래저래 심기가 불편한데.
야, 너 아까 왜 그랬어? 땡이 그 자식 성질 몰라? 나 기분 별로야. 오늘은 하지 마라. 어? 오늘은 뭘 하지 마, 임마. 얘가 왜 이래, 이거?
순이 드디어 쌓였던 짜증이 폭발한다.
아이, 뭐야, 이거 방금 뭐가 왔다 갔죠?
최강의 큰형을 물리친 순이 여세를 몰아 연속 공격에 나선다. 늘 의자 밑으로 도망다니던 순이의 갑작스런 공격에 장난꾸러기 강아지들도 차례차례 꼬리를 내리고 만다. 그동안 당하고만 살았던 설움을 풀어내려는 듯 순식간에 마당 전체를 평정해버리는 순이. 한바탕 신나게 몸을 풀어봤지만 그래도 왠지 기분이 풀리질 않는다. 기분 전환엔 역시 시원한 목욕이 최고. 5마리의 강아지들을 목욕시키느라 온 가족이 팔을 걷고 나섰다. 아웅다웅 티격태격 말썽도 많고 조용할 날이 없지만 그래도 순이에겐 이 강아지 형제들이 제일 소중한 가족들이다. 건강한 수술을 위해선 아직 순이가 견뎌야 할 시간들이 조금 더 남아있다. 순이야, 이제 밥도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하기다. 예쁘게 수술 받을 때까지 주주클럽 가족들이 모두 응원해줄게. 파이팅!